자, 오늘은 아반티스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제가 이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뭐 무조건 존버하면은 오른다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헛된 희망을 드리는 영상이 아니라 조금 잔인할 수 있지만 좀 더 현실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십이월 달에 이 코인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떤 재료가 남았고 상승이 나올 때 우리가 마지막으로 탈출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반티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삼천 원대 거의 사천 원대까지 갔다가 지금은 거의 십분의 일 토막이나 삼백 원대 위치에 있는 코인입니다. 대부분 이미 끝난 코인이라고 보지만 차트랑 타이밍을 같이 보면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는 조건은 만들어졌어요. 물론 뭐 상장 당시에 고점까지 오른다 이 말이 아니라 세력들이 여기서 overshooting을 한번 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때를 정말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말고 탈출해야 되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아반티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십이월 달에 재단 타이밍 세 가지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바로 생존 신호, 내년 로드맵, 그리고 프로젝트 지속 여부 이 세 가지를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프로젝트 rebranding과 방향성을 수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기존의 구조를 정리하고요. 새로운 키워드를 부여해서 다시 시작한다는 메시지를 주면은 내용보다 관리 재개 자체가 펌핑 포인트라는 거. 두 번째로는 실제 성과가 크지 않아도 파트너십, 뭐 누구누구 누구와 협력 중이라는 말 한마디가 나온다면 기대감 구간에서 가격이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많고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보통 이런 알트코인들은 재단에서 연말 정도에 유통구조를 개선해요. 토큰 소각이라든지 buyback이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단기적으로 시세가 몰리면서 펌핑을 한번 줄 겁니다. 세력들이 여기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overshooting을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overshooting이 크게 한번 나왔을 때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욕심내지 말고 바로 여기서 우리가 탈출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욕심내다가 또 이렇게 빠져버리면서 이, 삼 년을 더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 여러분들 상장 폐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기회 주는 요 구간에서 우리 반드시 나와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반티스 코인 십이월 달 탈출 목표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삼 오오사일 번으로요. 아반티스 할 때 아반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십이월 달 탈출 목표가와 재단 발표 내용과 일정들을 좀 알려드릴 겁니다. 어, 무료로 해드리는 거고요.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여러분들이 아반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십이월 달 목표가와 재단 발표 내용들을 알려드릴 건데 이 목표가 저한테 여러분들 문자 받으시면요.
꼭 여러분들 해야 될 게 있어요. 반드시 예약 매도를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을 한번 급하게 올렸다가 빼버리는 이런 일봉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윗꼬리 길게 단 차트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이거 순식간에 왔다 가거든요. 우리가 차트를 실시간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자고 있을 때, 뭐 화장실 갔을 때, 일하고 있을 때 찍고 가면은 정말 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내 걸 체결되고 팔릴 수 있게 예약 매도를 꼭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요것만 지켜주시면 되고, 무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계좌복구 프로젝트 이제 십이월 달 모집이 시작이 되어서 잠깐만 안내를 드리자면요. 당연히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신 거고요. 아, 자, 근데 아무리 무료라지만 제가 뭐 수익도 안 나는데 여러분들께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검증부터 해 보셔야죠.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답장으로 매일 오전 아홉 시에 여러분들 무료 급등 코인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당일날 이렇게 여덟 시 전에, 오전 여덟 시 전에 문자를 주시면 제가 그 당일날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녁이라든지 뭐 그 이후에 보내주시면 다음날 제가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다 같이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으로는 못 보내드리고 매일 오전 아홉 시에 일괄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 여러분들께 이백육십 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려가지고 일주일 정도 만에 오십오 퍼센트라는 또 엄청난 수익을 달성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오십오만 원 정도 아마 수익을 챙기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따라만 해도 그냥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안전한 손절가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 한번 폭락했을 때 제가 최저점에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저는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직접 이렇게 코인을 선별해갖고 추천까지 드리잖아요. 자, 십이월 일일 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다음 날인 십이월 이일 화요일 날 오전 아홉 시에 수익 코인을 여러분들 이천삼십 원 이하에서 추천드렸는데 지금 가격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벌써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지만 제가 이건 목표가 굉장히 높게 드렸습니다. 이거는 쭉 끌고 가셔서 한 이, 삼 주 정도 보유하시면 정말 큰 수익으로 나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급등코인 추천드린 건데, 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저한테 무료 급등코인 추천받아서 수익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요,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공일공 사이구삼 오오사일 제 개인 직통 번호니까 뭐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상관없습니다. 언제라도 여러분들이 그냥 숫자 칠만 이렇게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셔야 여러분들 번호를 제 우리 구독자 전용 주소록에다가 이렇게 등록을 해놓습니다. 주소록에 등록을 해놓으면 일괄적으로 제가 매일 오전 아홉 시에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즉시 전송을 하면은 오백 분에게 이렇게 한 번에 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아홉 시에 이렇게 딱 받으시면요, 여러분들 뭐 직장인이고 뭐 바쁘시고 이러니까 실시간으로 코인 확인하실 수가 없잖아요. 딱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해 주세요. 그래서 저한테 급등 문자 이렇게 받으시면은 예약 매수, 예약 매도, 예약 매도 이렇게 손절까지 딱 걸어 놓으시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챙기는 전략으로 가고 있으니까 뭐 직장인 분들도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이 십이월 달까지 여러분들 딱 오백 명까지만 받을 겁니다. 현재 사백이십 분이 함께하고 계시고 팔십 분 정도 자리가 남아 있으니까 이 영상 보자마자 바로 신청 주시면 되고요. 제가 뭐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뭐 금전적인 요구하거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제가 주소록에 등록해 놓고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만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좀 수익이 진짜 난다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가지고 구독, 구독은 당연히 눌러주셔야 되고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코인 시장 진짜 십이월 다 끝났습니다. 하락은 다 끝났고 대불장만이 남아있는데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 손해니까 지금부터라도 당장 내일부터라도 함께 하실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삼 오오사일 번으로 숫자 칠만 그냥 딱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